여러분, 돼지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저 아직 안 죽고 살아있습니다. 무려 제가 마지막 방송을 업로드했던 게 7월 31일입니다. 8월달엔 꼭 탈출하자고 <laughs> 얘기하면서 그때 마지막으로 8월은 뭐 한 번도 업로드를 안 했고 지금 오늘이 9월 10일이니까 거의 41일, 뭐 학생들 방학 기간 정도 됐네요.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인사드리고요. 다시 한번 너무 반갑고요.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잠깐 짤막하게 말씀드리고, 네, 오늘 제가 또 조금 뒤에 또 나가봐야 돼서 핵심적인 것들만 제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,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, 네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역시 8월에 탈출 못했습니다. 그래도 네, 그때보다는 뭐 줄어들었다 그래야 되나? 예. 아무튼 저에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. 일단 8월달 수익률 조회를 한번 해봤어요. 손절 무지하게 했습니다. 아마 8월달이면 이때쯤이겠네. 이때쯤 8월 1일부터니까 7월 31일자에 좀 크게 봅시다. 7월 31일 이때 양봉 꼬리 말고 올라와가지고 이때 이제 다음날부터 <laughs> 네, 4단계리 폭락 한번 맞고 나서 제가 이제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이때 아마 손절 꽤 했던 것 같습니다. 영상을 올려야겠다는 의지를 완전 꺾어버렸었어요. 이때 야, 난 안 되나 보다. 안 되겠다. 그냥 이제 뭐 영상 올리는 거는 이제 그만하고 탈출해. 내 거 열심히 해가지고 탈출하자. 이런 느낌을 가졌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그와 맞물려서 일도 많이 있었고요. 업무요, 업무. 제 본업. 여튼 이때 손절을 꽤 많이 했었는데 보면은 8월 1일부터 아, 그때는 손절 안 했구나. 아, 이렇게 하면 안 나오네. 8월 1일, 8월 31일. 네. 야, 진짜 기가 막히죠? 지금 여기 61만 5,596원으로 0.24% 수익 나 있는 게 이게 아마 인버스일 거예요. 여기 제목 보면 그렇죠. 선물 인버스. 인버스 완전 뭐 10,000원 넘고 막 그랬을 때 그때 뭐 무지하게 단타 쳤습니다. 쳐가지고 뭐 예, 이렇게 됐었지만 어찌됐건 이렇게 됐고요. 레버리지에 거의 다 깠어요. 네. 매도 횟수 보면 8번 매도했죠. 887회. 887주. 제가 지금 여기 보면 잔고가 1000주만 남겨놨습니다. 아, 진짜 가슴 아프죠 뭐. 답 안 나오죠. 수익률 보세요. 뭐 그냥 진작 손절 칠 걸 그랬어 이거. 네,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. 그리고 요 뭐 코스닥 150, 코스닥 150이에요. 레버리지 말고 뭐 잠깐 들어갔던 것 같은데 뭐 그랬습니다. 여기 KODEX 레버리지도 있는데 얘는 이제 사가지고 이때는 안 팔았던 것 같아요. 자, 그러고 9월달 이제 9월 1일부터 9월 10일 오늘까지 네, 이 수익이 났죠. 수익이 났습니다. 여기 9월달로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. 9월 1일부터 9월 오늘까지. 네, 수익이 났습니다. 보이시죠? 간만에 수익 좀 냈습니다. 5.35% 141만 5,668원. 일단 요거를 네, 제가 오늘 들고 있던 다른 이제 종목들 정리하고 얘만 다시 남겨뒀는데 뭘 매수했었냐면 이 카톡을 또 이 노트북에서 오랜만에 로그인을 하니까 전에 대화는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이폰으로 화면 녹화했던 걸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이 맨 위에 볼게요. 8월 16일 날 KODEX 코스닥 150을 523주 매수를 했습니다. 체결단가 8,555원. 그리고 그 다음날 60주를 더 매수했어요. 8,590원. 그리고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이거? 그리고 잠시만요. 네. 아이고 죄송해요. 8월 21일 수요일날 KODEX 레버리지를 913주 매수합니다. 한 1,000만원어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고 그냥 이걸로 보지 말고요. 이걸로 보지 말고 차트로 보는 게 낫겠다. 자, 일단 코스닥 150 매매 내역 표시. 그쵸. 제가 8월 16일, 19일날 523주, 60주를 매수해서 아마 이게 평단이 865원이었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이게 그냥 본전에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이때. 네. 근데 뒀으면 한 4, 5% 정도 수익은 됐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새로운 전략을 하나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 솔직히 이때 좀 쫄아가지고 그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았는데 매도했습니다. 본전가에 와가지고.
장 종료 후 시간외 매매 시작되었습니다.
근데 뒀으면 이렇게 쭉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그 교훈을 얻어서 KODEX 레버리지를 한번 볼게요. KODEX 레버리지는 코스피 200 지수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입니다. 그쵸. 자, 이때 8월 21일 날 좀 크게 볼게요. 8월 21일 날 913주 10,955원에 매수를 했고요. 여기 보면 또 이렇게 밑으로 한번 쭉 빠졌었잖아요. 근데 이때 이제 앞에 코스닥 150에서 겪었던 그게 있어서 매도를 안 치고 그냥 홀딩을 했습니다. 홀딩을 해서 쭉 가서 오늘 팔았어요. 사실 오늘 종가에 팔까 그냥 장중에 팔까 했었는데 매도 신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근데 아까 잠깐 그 시가 밑으로 빠지는 거 보고 이 정도면 됐다 해가지고 팔았는데 너무 후회스러워요. 한 1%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제가 11,695원에 팔았습니다. 이게 수익률로 보면은 제가 핸드폰에서 그냥 보겠습니다. 수익률로 보면 네, 6.72%예요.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한 게 6.72. 그리고 또 제가 ETF만 한 게 아니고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를 두 개를 보고 있었는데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는 아시겠지만 이 KODEX 레버리지에서 또 차지하는 비중이 커서 약간 비슷하게 움직입니다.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가 더 비슷하게 움직이긴 해서 하이닉스를 매수를 했었어요. 언제? 이때 9월 2일날 한 500만원어치 산 것 같습니다. 65주. 그래서 분할로 매도했습니다. 이때 종가에 한번 매도했던 것 같고요. 77,600원에 사서 이때 82,900원에 30주 팔고 다음날 시가에 84,000원에 35주 팔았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하이닉스도 보니까 하이닉스가 7.29% 되는 것 같아요. 수익률로. 네. 이렇게 수익을 낸 것 같습니다.
배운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지난 한 달 동안 정말 머리 싸매고, 아, 난 안 되나? 진짜 안 되는 건가? 단타 이거 안 되나? 단타, 저는 안 되는 것 같다라는 걸 확실히 느꼈어요. 네. 돼지로 10tick, 20tick 먹는 전략이 이 상승장일 때, 그러니까 지금처럼 또 이렇게 한 번씩 쭉 올라왔을 때, 코스닥 150 레버리지로 보면 사실 뭐 쭉 올라온 것도 아니지만, 여기 손절한 거 보이죠? 네. 쫙 손절. 네. 쭉 올라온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상승 추이를 보일 때는 단타가 먹히는 것 같은데, 확실히 상승장에서는 뭐 상승 추세를 따라가면서 먹는 게, 수익을 내는 게 안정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제가 이 KODEX 레버리지랑 이렇게 홀딩하면서 들고 있는 기간 동안 별로 이 화면을 보지 않았던, 그냥 종가만 확인했던 것 같습니다. 심리적인 안정감이 있더라고요. 손절 라인은 확실하게 그 신호대로 손절하면 되니까 100% 이게 먹는 전략이라고 뭐 생각하진 않는데, 그래도 단타로 제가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수익률 측면에서는 훨씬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코스닥 150도 마찬가지고요. 제가 또 봤던 게 몇 개 있거든요. 그 S&P 500 그리고 KODEX요. KODEX S&P 500 그리고 차이나 그리고 나스닥. 걔네들은 안 들어가긴 했는데 걔네도 신호가 최근에 몇 번 떴었는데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진입자리에 들어가서 지금까지 홀딩했으면 한 2% 정도 되더라고요. 수익률이. 수익률이 한국 이 시장보다 좀 낮긴 낮았어요. 차이나는 비슷했습니다. 중국은 우리나라 수익률이랑 비슷했는데 돈이 없었어요. 항상 이런 뭔가 새로운 전략을 수립하고 뭔가 돈이 없습니다. 네, 상황이죠. 아무튼 뭐 지금 이제 좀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 볼까 합니다. 제가 관심 종목 저장해둔 게 있거든요. 관심 그룹 말고, 이게 또 데스크탑에서 저장해놓은 거랑은 또 다른가 보네. 그러니까 그 ETF 위주로 조금 이렇게 담아봤거든요. 관심 종목들을. 그래서 앞으로 전략은 그렇습니다. 철저하게 안전한 위치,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매수 신호에서 들어가서 매도 신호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고 적정한 수익률을 내면 일단 수익 실현하고 나오고요. 뭐 그 적정한 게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뭐 항상 꼭대기에 팔 수는 없잖아요. 뭐 레버리지 지금 이렇게 보는 것처럼 뭐 여기서 사서 여기 완전 꼭대기에서 팔면은 훨씬 좋겠지만 지금 이 여기 바닥에서 여기까지 수익률이 지금 14%거든요. 근데 뭐 제가 저걸 다 먹을 자신은 없고요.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자리에 살짝 편승해서 추세를 좀 쭉 타고 수익을 내는 전략을 앞으로는 좀 구사해 볼 생각입니다. 워낙 코스닥 150 레버리지에서 타격을 많이 받아서 저게 언제 복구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것 같아요. 사실 뭐 종잣돈, 돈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예수금, 지금 다시 살 수 있는 돈이 한 2천 정도 있고, 지금 코스닥 150 레버리지 한 1240만원 정도, 이거 평가 금액으로 봐야겠죠. 679만, 697만원.
1억 정도 가지고 만약에 지금 하이닉스랑 KODEX 레버리지를 나눠서 매수를 했었으면, 아니면 코스닥 150 3개, KODEX 레버리지, 코스닥 150, 하이닉스 한 3,000, 3,000, 3,000씩 했었으면, 지금 이거 손실금 금방 이번 턴에서 <laughs> 만회했을 것 같은데 확실히 돈이 문제인 것 같아요. 작은 돈에서 수익을 아무리 많이 내도 큰 돈으로 작은 수익률 내는 거를 절대 못 따라갈 것 같습니다. 물론 또 큰 돈이 들어가면 그만큼 심리적인 압박도 심하겠지만 정말 확실한, 자기만의 어떤 그 전략 그런 게 있다면 믿고 한번 들어가는 거죠. 투자라는 게 원래 또 이 불확실성이잖아요. 확실한 건 없습니다. 100%는 없기 때문에 그만큼 또 긴장을 하고 쫄림을 하고 쫄림을 얻고, 그런 대가라고 보여져요. 수익은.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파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. 그쵸? 제가 코스닥 150을 왜 들어갔었냐면, 원래 사실은 같은 자리였으면 코스닥 150 레버리지를 들어가는 게 맞았겠죠? 근데 이거 그럼 물 타져가지고, 이게 또 숫자를 보기가 좀 모시기 하더라고요. 여기 섞여버려가지고. 그래서 그냥 코스닥 150을 했고요. 따로 분리가 되니까. 또 하나는 처음 그 새로운 어떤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데 저 레버리지로 가기에는 너무 무서웠어요, 솔직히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근데 지금 하이닉스랑 KODEX 레버리지에서 한번 이렇게 결과물을 봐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KODEX 레버리지 6.72, 그리고 하이닉스 두 번에 끊어서 나눠서 했던 거. 자리 선정도 되게 괜찮았던 것 같고요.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여 밑에서 잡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기다렸습니다. 또 하나 드리고 싶은 말. 확실히 매매를 많이 하는 것보다 이번에 다시 한번 느꼈어요. 제 스스로. 확실한 자리에 3번 들어가서 깔끔하게 원했던 수익률 내고 나오면 그 뒤에 또 막 돈 벌려고 막 이렇게 매매를 단타로 이제 그런 거 안 하려고요, 저는. 그런 게 생깁니다. 좀 뭐랄까. 그러니까 일단 생업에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. 크게 그렇게 신경 안 쓰고. 그리고 단타 칠 때는 그 순간순간이 너무 고통스럽고 그랬었는데, 이렇게 또 길게 한번 홀딩을 해서 가져가 보니까 이게 더 저한테 맞는다 그래야 되나? 물론 모르겠어요. 앞으로 또 기회가 올 때 한번 했을 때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앞으로 빠질 일보다는 지수가 그래도 많이 지금 내려와 있잖아요. 코스닥도 그렇고 어느 정도 좀 반등을 하긴 했지만 저는 추세만 보고 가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만약에 하방이 열린다 그러면 그때는 인버스 가야죠. 그쵸? 아무튼 여러분 저 이렇게 있고요. 참 얘 언제 빠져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. 예. 그냥 자포자기 하는 것보다는 한 달 동안 정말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요. 어떤 식으로. 왜냐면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주식 매매로 정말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했었고, 정말 크게 욕심을 내지 않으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서 남은 자본을 가지고 또 매매를 이렇게 해봤습니다. 앞으로도 동영상을 자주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도 아직 남겨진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 그런 날들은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할게요. 같이 이 난국을 헤쳐나갔으면 좋겠고요. 8, 9월달, 7, 8월 항상 시장이 약세였던 시기였거든요. 9월달 추석 이후로 정말 좀 괜찮은 상승장이 펼쳐져서 우리 모두가 또 계좌가 든든해지는 그런 시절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제 영상을 기다렸는지 안 기다렸는지는 저는 모릅니다. 하지만 아직 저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이렇게 올리니까요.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날씨가 태풍 온디라서 그런지 또 우중충합니다. 항상 밖에 다니실 때 바람 많이 불면 또 조심하시고 건강 유념하시고 계절이 바뀌니까 감기도 또 조심하십시오. 또 뵙도록 할게요, 여러분. 돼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여기서 탈출하자고요. 감사합니다.